지금 대표적인 엔비디아 수혜주라고 볼 수 있죠. 지금 AI 생태계에서 기업들 간의 지금 합종 연횡이 굉장히 긴밀하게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좀 더 발전할수록 생성형 AI 소프트웨어 쪽이나 아니면은 구글이 가지고 있는 클라우드 플랫폼 쪽으로 더 발전을 할 수 있고요.
네 종 중에서 대리님은 뭐가 제일 마음에 드세요?
아무래도 가장 제 생각에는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똑똑한 투자처를 찾는 분들을 위한 시간 머니똑똑. 안녕하세요. 머니투데이 박민영입니다. 오늘 함께 하실 분 한국투자신탁운용 ETF 마케팅부의 송호선 대리님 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저희가 ACE ETF에서 나온 빅테크 관련 상품 이야기를 하게 될 텐데, 사실 ACE ETF에서 빅테크 관련 상품 굉장히 많이 내놓지 않았나요?
네, 맞습니다. 지금 2024년 6월 현재 ACE ETF는 빅테크 관련 상품이 5개로 먼저 2003년 9월에 빅테크 7종목의 95% 비중으로 집중 투자하는 ACE 미국 빅테크 top 7 플러스 시리즈를 내놔서 정방향 투자는 물론이고 2배 레버리지 그리고 반대로 투자하는 인버스 상품까지 출시하면서 국내 투자자분들이 미국 빅테크에 투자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다양하게 늘려왔습니다.
네. 네.
그리고 올해 4월에는 미국 빅테크 7 플러스 15% 분배 합성 ETF를 내놓으면서 빅테크에 투자하면서 월배당도 동시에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품을 출시해서 빅테크의 투자에 다양한 방법들을 늘려왔는데요.
네. 근데 또 이번에 빅테크 관련한 상품을 소개해 주신다고 해요. 어떤 겁니까?
저희 이번에 6월 11일에 ACE 빅테크 밸류체인 액티브 4종 시리즈를 신규로 출시하게 됐습니다. 이 상품은 앞서 설명드릴 게 23년 5월에 저희가 ACE 테슬라 밸류체인 액티브라는 테슬라나 테슬라 관련 종목에 집중 투자하는 상품을 내놨고요.
네.
이 상품이 국내 투자자분들한테 테슬라 대안 상품으로 아니면 좀 보조 상품으로 상당히 많은 사랑을 받으면서 지금 현재 순자산 총액이 한 3천억 정도로 상당히 커졌거든요.
네.
이것을 봤을 때 국내 투자자분들이 상당히 빅테크의 대안이나 보조 상품에 많은 관심을 갖는다는 것을 좀 알았고, 그래서 이번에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애플 이렇게 4종의 빅테크 밸류체인 액티브 시리즈를 새로 출시하게 됐습니다.
워낙 금융시장에서 사실 빅테크에 관심이 높잖아요.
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관련한 투자를 이미 하고 있습니다. ACE ETF가 이 빅테크 관련한 상품을 보유하고 있는 상황인데, 그런 가운데 또 빅테크 관련 상품을 내는 특별한 이유가 있다면요?
저희는 현재 그리고 앞으로도 AI와 빅테크는 꾸준히 갈 테마라고 일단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본격적으로 지금 AI가 상용된 게 2022년에 말에 이제 챗GPT가 첫 출시되면서 상용화가 됐는데요.
네.
가장 큰 수혜를 본 산업이 반도체라고 많이들 꼽고 있습니다.
2023년 1분기 대비해서 지금 2024년 1분기에 주요 반도체 기업들의 순이익이 대략 4.6배 늘었다고, 이런 것만 봐도 지금 AI는 단순한 테마가 아니라 지속적으로 엄청나게 큰 파급력을 가져올 산업이고, 그 중에서도 빅테크 기업들이 그 수혜를 많이 볼 거다, 이렇게 지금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1위 기업들이 대다수의 독과점을 하고 있다. 가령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지금 AI 반도체의 거의 90% 이상을 독점하고 있고, 챗GPT로 유명한 오픈 AI의 지분을 마이크로소프트가 49% 이상 가지고 있죠.
네.
구글 또한 AI 산업에서 기존에 가지고 있던 클라우드나 Docs, 유튜브, 구글 검색 등을 연합해서 더 AI 산업을 발전시키고 있고, 애플도 마찬가지로 지금 당장은 조금 미미하지만 가지고 있는 하드웨어적 파워를 통해서 on-device AI에 본격적으로 이제 경쟁에 뛰어들 그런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AI 패러다임 내에서 빅테크, 소위 얘기하는 M7 종목들 필두로 해서 시장을 끌어갈 것이라는 것이고, 그들의 투자와 성장에 같이 궤를 함께 해보고자 관련한 상품을 계속 업데이트를 하고 있으시다, 이렇게 얘기를 주신 겁니다. 자, 근데 저희가 ACE 빅테크 밸류체인 액티브 시리즈를 오늘 소개해 주신다고 했습니다. 빅테크 value chain이라고 한다면 예를 들면 엔비디아 GPU, SK 하이닉스 HBM 이렇게 value chain으로 연결되는 종목들을 같이 투자하는 겁니까?
아, 네, 맞습니다. 조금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리면은 엔비디아 수혜주, 이런 식으로 테크 관련 수혜주들을 저희가 적극적으로 미리 좀 찾고 그 종목들을 정확히 좀 선정을 해서 투자하는 방식이고요. 말씀 주셨던 것처럼 하이닉스가 지금 대표적인 엔비디아 수혜주라고 볼 수 있죠. 수혜를 받는 그런 기업들이 분명히 계속해서 상승할 것이라고 예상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value chain 상품을 내놓게 됐습니다.
네 가지 각각 한번 어떤 종목들을 value chain으로 연결했는지 각 시리즈 얘기 좀 들어볼게요.
네. 먼저 ACE 엔비디아 밸류체인 액티브 ETF의 경우는 첫 번째로는 엔비디아 칩을 독점 생산하고 있는 TSMC를 선정을 했고요. 두 번째는 최근에 주가가 좀 떨어지긴 했지만 AI 서버에 들어가는 PC를 공급하고 있는 델, 그리고 아까 설명드렸듯이 엔비디아 칩에 HBM 메모리 반도체를 공급하는 SK 하이닉스, 이렇게 구성을 했고요.
네.
마이크로소프트의 경우는 LLM 모델에서 가장 앞서가고 있고 SLLM 모델에서 가장 앞서가고 있는 메타와 마이크로소프트 등 생성형 AI를 지금 전개하고 있는 기업들의 너무 필수적인 반도체를 공급하고 있는 엔비디아, 이렇게 주요 항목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ACE 구글 value chain의 경우는 클라우드, 지금 현재는 구글이 클라우드에 집중하고 있고, 저는 AI 사업이 전개될수록 구글이 클라우드 쪽에서 훨씬 더 커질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클라우드 사업자 1위인 아마존, 그리고 2위 사업자인 마이크로소프트에 동시에 투자하는 전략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 밸류체인 액티브, 마이크로소프트 밸류체인 액티브, 구글 밸류체인 액티브, 또 하나가 그러면 어디일까요? 애플일까요?
맞습니다. ACE 애플 밸류체인 액티브의 경우에는 아이폰 등 애플의 모든 기기의 칩을 설계하는 ARM이라고 하죠. 그 기업들과 그리고 애플 칩을 독점 생산하는 TSMC 등 그런 기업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듣기만 해도 친숙하고 그리고 반가운 빅테크 관련한 밸류체인 액티브 시리즈 4종에 대해서 이야기를 간략하게나마 좀 들어봤고요. 빅테크 value chain에 투자하는 ACE ETF만의 전략을 좀 듣고 싶습니다. 액티브를 선택한 것도 좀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요.
아, 네, 맞습니다. ETF의 운용 전략을 보통 말씀드릴 때 기초지수를 그대로 추종하는 전략을 패시브 운용 전략이라고 하고, 좀 더 펀드 매니저의 판단에 유연하게 대처하는 그런 전략을 액티브 전략이라고 합니다.
네.
실은 패시브 전략이나 액티브 전략이나 우위를 가릴 수 없는 전략이긴 한데요.
네.
현재 엄청나게 빠르게 AI 산업이 변하고 있잖아요. 그런 산업을 따라가기에는 저희는 액티브 전략이 더 유효하다고 일단 판단을 했습니다. 패시브 전략 같은 경우는 종목 교체 주기가 3개월 정도로 다소 깁니다. 지금 AI 생태계에서 기업들 간의 지금 합종 연횡이 굉장히 긴밀하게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저희는 액티브 전략이 훨씬 더 유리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뭐 예를 들면은 애플 같은 경우도 연초 이후에 주가가 좀 지지부진했지만 지금 최근에 오픈 AI와의 연합을 발표하면서 주가가 좀 더 상승하기도 했고요. SK 하이닉스도 엔비디아와의 협업을 발표한 이후에는 주가가 빠르게 뛰었습니다. 반대로 애플 같은 경우는 애플카를 오랜 기간 준비했는데 최근에 애플카는 철수한다고 발표를 했잖아요.
네.
이런 종목 선택이나 비중 같은 경우는 전문 펀드 매니저들이 실시간 그리고 계속해서 모니터링을 하면서 그렇게 종목을 선택하고 비중을 조절하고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사실 애플도 4월에 사신 분과 5월에 사신 분의 수익률이 너무 다를 거란 말이죠. 유연하게 대처하고자 액티브 전략을 구사하는 선택을 했다. 이렇게 얘기를 주셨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분들이 투자하면 좋을지를 봐야겠어요. 사실 빅테크 기업들은 워낙 유명하니까 개인적으로 투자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 외에 기술주를 추종하거나 나스닥을 추종하는 식으로 또 투자하시는 분들이 다양하게 계실 거란 말이죠.
네. 네.
그런 분들 아울러서 어떤 분들이 선택하면 유리할까요?
최근에는 뭐 나스닥 100이나 뭐 반도체 ETF들 등은 보통 많이 가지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ACE 빅테크 밸류체인 액티브 시리즈는 그런 ETF를 가지고 있으신 분들이 좀 더 보완적인 성격으로 투자하시기에 좋은 ETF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은 마이크로소프트 전략이나 사업이 좀 유망할 것 같다, 그러면 나스닥 100 ETF에 더해서 이렇게 ACE 빅테크 밸류체인 시리즈를 포트폴리오에 조금 더 추가한다면은 그렇게 종목을 좀 더 집중해서 투자하거나 그런 비중을 늘리는 데 되게 유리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네.
AI 산업이 발달함에 따라서 수혜를 받는 산업이 조금씩 달라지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은 반도체가 상당히 많이 수혜를 입고 있었는데요. 좀 더 발전할수록 생성형 AI 소프트웨어 쪽이나 아니면은 구글이 가지고 있는 클라우드 플랫폼 쪽으로 더 발전을 할 수 있고요.
네.
아니면은 애플이 가지고 있는 그런 on-device 쪽, 그쪽이 더 발달을 할 수 있다고 지금 아마 각각 투자자분들의 전략에 따라서 다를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각각 판단에 따라서 이 value chain 시리즈의 각 종목들을 적절히 이렇게 구성을 한다면은 충분히 포트폴리오를 좀 더 다양화하거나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전략이 될 거라고 여기고 있습니다.
네, 포트 전략 내에서 조금 보완적으로 포트 구성을 해볼 수도 있겠다 얘기 주셨고, 근데 개별주로 나는 그냥 엔비디아 살 거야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란 말이죠.
네.
그런 분들에게는 어떤 매력을 어필할 수 있을까요?
두 가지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일단 첫 번째로는 저 같은 경우는 개별 종목을 지금 당장 투자하기에는 실은 한 개만 투자하기에는 좀 부담이 되는 측면이 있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종목과 분산하여 투자를 한다면 좀 더 포트폴리오 차원에서 좀 방어력을 늘릴 수 있고 좀 더 안정감을 가져가실 수도 있고요. 두 번째로는 ISA나 연금 계좌 같은 절세 계좌에서 개별 종목 투자가 좀 어렵잖아요, 지금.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ISA나 연금 계좌에서 그 절세 혜택을 받으면서 이렇게 빅테크에 투자할 수 있는 방법으로도 상당히 유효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언제나 좋을 때만 고려하는 건 아니에요. 지금 벌써 엔비디아도 워낙 상승률이 좋았기 때문에 엔비디아에 대한 신중론도 <laughs> 많이 거론이 되고 있어요. 유명한 핫한 트레이더도 팔았다, 그래서 언론 보도가 되기도 했고. 그래서 만약에 지금이 그 빅테크 종목군들이 흔들린다면 같이 좀 위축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그건 어떻습니까?
네. 그런 점들은 저도 충분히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당장 valuation 우려는 없을 수 없다고 생각하긴 하는데요. 저는 이제 AI는 그런 일시적인 테마와 다르게 계속해서 이제 인류의 삶과 함께 발전할 사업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AI가 전개되고 있는 과정을 보면은 예를 들면은 지금 로봇 산업과도 지금 계속해서 연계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AI는 단순히 산업이 아니라 어떤 특정 산업과 추가로 AI가 연결돼서 더 발전된 형태의 산업을 만드는 게 저는 AI 산업이라고 보고 있고요. 살짝 주춤한다 할지언정 장기적으로는 계속 이 테마를 가져갈 수밖에 없거든요. 지금 도로를 딱 나가면은 상당히 차가 많잖아요. 근데 그게 지금 다 사람으로 이루어졌는데 그 노동력들이 다 기계로 대체된다고 생각을 해보면은 그 AI가 가져오는 생산성에 대해서 무궁무진한 발전이 있을 거다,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순히 AI 모멘텀이 좀 줄어든다 할지언정 AI와 함께 계속해서 성장할 그런 엔비디아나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구글 같은 기업들은 꼭 포트폴리오의 일정 부분은 가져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결국 모든 산업의 AI라는 게 하나의 이제 산업이 레벨업하는 도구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맞습니다.
빅테크의 진화도 어찌 보면 또 이 상품 투자 아이디어일 수 있겠어요.
맞습니다. 빅테크가 각 산업들을 주도하는 걸 넘어서 새로운 영역을 창출한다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애플 같은 경우만 봐도 아이폰이나 애플워치, 아이패드 등의 AI만 탑재된다 해도 이렇게 저희가 영화에서 보는 그런 것들이 현실에서 정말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주목할 만한 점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최근에 일본 니케이 신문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은 2010년대에는 전 세계 시가총액 상장사 R&D 비용의 2% 수준만 지출을 해왔는데 지금 2024년에는 19% 정도로 빅테크 7개 기업만 해도 전 세계에서 19%의 연구개발 비용을 지출하고 있어요.
네. 많이 늘었네요. 네.
이 산업에 있어서 감히 말씀드리면 빅테크는 무조건적으로 사용할 수밖에 없는 서비스들을 모두 가지고 있다.
네.
데이터 센터 같은 경우는 지금 한 곳을 짓는데 한 5천억에서 한 2조 정도 가량 대규모 비용이 들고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 정도 비용을 감당할 수 있는 것이 빅테크고, 그리고 AI 산업을 구동하는 데 있어서 인력풀, 훌륭한 인력풀도 엄청 중요하죠.
네.
그런 인력풀들도 모두 빅테크에 집중되어 있고, 그런 AI를 구동함에 있어서 필요한 데이터도 막대한 데이터가 필요한데 그게 과연 어떤 기업에 있을지 생각해 보면은 모두 빅테크에 있습니다.
<laughs> 네.
그렇기 때문에 향후에도 AI 산업을 전개함에 있어서 물론 킬러 콘텐츠가 나올 수는 있지만 그 기업들이 모두 빅테크에 지금 가지고 있는 서비스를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AI의 핵심에는 빅테크가 있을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중장기적으로 매력적인 포트폴리오를 구성하실 수 있다. 이렇게 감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희가 ACE 빅테크 밸류체인 액티브 시리즈에 대해서 쭉 한번 살펴봤는데 그냥 이것은 여담입니다. 네 종 중에서 대리님은 뭐가 제일 마음에 드세요? <laughs> 엔비디아.
엔비디아가 아무래도 가장 제 생각에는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주가가 많이 상승했지만 빅테크의 모든 포트폴리오를 보시면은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각각 펀드 매니저가 다 다르거든요.
네. 네.
근데 그 모든 포트폴리오에 엔비디아가 실려 있어요.
아, 다 있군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엔비디아는 정말 필수적인 그런 기업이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저도 엔비디아 밸류체인 액티브에 약간 투자.
아, 그렇죠. <laughs> 결국 엔비디아를 말하셨지만 네 종 모두를 선택하신 느낌이네요.
네, 맞습니다.
ACE 빅테크 밸류체인 액티브 시리즈 ETF에 대해서 관심 가져봤고요. 자세한 내용 전달 드렸으니까요. 여러분들도 꾸준히 한번 체크도 해보시고 관심 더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